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선생님이 이렇게 있다 하고 이렇게 그 던져준 애를 키우는 건데 저 집에 가져가서 걔 애벌레까지 나왔습니다.
장수풍뎅이.
정말 열심히. 아빠가 또 주말 농장에서 제가 이 장수풍뎅이를 키우니까 사슴벌레를 가져온 거예요.
오, 싸우기 시켰나요?
그래서 어, 아니 나는 안 싸울 줄 알고 화목하게 지내 하고 넣었는데 어 근데 장수풍뎅이 머리만 남았어요.
장수풍뎅이가 이겨요, 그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미추홀구 대표 윤반석입니다.
네, 중구 대표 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계양구 대표 유채연입니다.
서구 대표 당현민입니다.
네, 오늘 저희 주제는 뭐죠? 아십니까 여러분?
이 간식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학창시절입니다. 이 학창시절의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순위를 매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편은 순위가 없습니다.
일단 초등학교 때 시절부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
그때 혹시 그 핸드폰 뭐 쓰셨어요?
저는 첫 핸드폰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썼는데
오, 부잣집.
오, 부잣집이네.
오, 부자지, 부자지.
제가 그 핸드폰을 산 이유가 집에 갔는데 집 문이 잠겨 있었어요. 중전화에 가서 어, 제발 전화 좀 받아 이러다가 그래서 핸드폰을 샀던 기억이 있어요.
오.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폰이 코알라폰도 있고, 근데 아이스크림 폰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아, 아이스크림.
근데 저는 그중에 코비폰 썼었어요.
아, 아, 뭔지 알지.
초록색 코비를 썼었는데 코비 안에 이제 게임들이 있었는데 뭐 판다 사다리 게임 막 이런 거 있었어요.
저는 그 골프 했어요. 이게 딱 맞추면 방야 하면서 맞아요, 맞아요.
제 건 아닌데 어머니 폰을 놈이라고 달려가면서 하는 건데 예전에 그거 하다가 요금 폭탄 맞아가지고 저희 어머니 이게 범인 아직도 누군지 모르셔요.
아, 지금 사과 한번 드리세요.
이십삼만 원 나온 거 저였습니다.
이십삼만 원?
죄송합니다.
각 달마다 축제가 있잖아요. 뭐 가정의 달, 뭐 과학의 달, 뭐 보훈의 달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행사들을 많이 했었었는데 제가 또 우주소년단이었거든요.
가정의 달. 오, 우주소년단?
네.
방탄소년단도 아니고 우주소년단은 뭐예요?
우주소년단이 제가 사 학년 때 처음 생겼어요.
아.
저희 형이 우주소년단 해가지고 저도 같이 따라 들어간 케이스인데 저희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컵스카우트 담당 선생님이셨어요. 그때 선생님이랑 좀 친해가지고 어, 컵스카우트 들어와라 했는데 제가 아하하 하다가 우주소년단 뭐 이렇게 방송이 나와요. 자, 사, 오, 육 학년 우주소년단 학생들 뭐 어디로 모이세요 하는데 제가 이렇게 싹 나가니까 그때 선생님이 좀 약간 실망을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선생님이 이렇게 있다 하고 이렇게 그 던져준 애를 키우는 건데 저 집에 가져가서 걔 애벌레까지 나왔습니다.
장수풍뎅이.
정말 열심히. 아빠가 또 주말 농장에서 제가 이 장수풍뎅이를 키우니까 사슴벌레를 가져온 거예요.
오, 싸우기 시켰나요?
그래서 어, 아니 나는 안 싸울 줄 알고 화목하게 지내 하고 넣었는데 어 근데 장수풍뎅이 머리만 남았어요.
장수풍뎅이가 이겨요, 그거.
어, 여러분들 혹시 초등학교 시절에 일기 다들 쓰셨나요?
저희 딱 연두 색깔 그 일기장에.
연두색?
오,
이게 저도 몰랐는데 인천 지역에서만 썼던 일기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제가 잠깐 봤거든요.
오, 봤어요?
근데 여기에 형님의 연배를 알 수 있는
연배?
이때가 언제냐면 제가 이 학년 때 일기장을 갖고 왔는데 제가 이천오 년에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때부터 야구 팬이었습니다.
오, 찐팬이네요.
그래서 음, 에스에스지 시절이 아닌 에스케이 와이번스 시절에 딱 야구를 보러 가서 티켓도 있어요. 이거 절대 그 칸이 모자라서 칸 채우려고 붙여놓은 거 아니고 자세히는 기억 안 나는데 이때 제가 가서 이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오, 숙녀네요.
아, 그럼요.
혹시 그때 당시에 지금은 안 그럴지 모르겠는데 그 피씨방이나 이런 문화들이 학교에서 되게 안 좋아하는 거여가지고
아, 맞아요.
아, 맞아.
학생부장 선생님이 피씨방으로 애들
어,
<laughs> 그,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단속을 왔었어요.
여긴 좀 빡세다.
역시 주한이 품은 동네라 선생님도 좀 빡셀 수밖에 없네요.
아, 주한이 역시. 저희 계양은 이런 일이 없고 저희는 친구들끼리 단합을 해서 다 같이 게임을 하러 피씨방에 갔어요.
저희도 합심해서 갔지만 단속을 당할 뿐이었어요. <laughs> 학생부장님이 그 디스코 팡팡? 거기도 아. 단속을 나가시고 그랬었어요.
뭐 디스코 팡팡을 왜 굳이 단속을?
아, 근데 디스코 팡팡이 그 좀 위험한 곳이긴 했어요. 저도 그 앞에서 삥 몇 번 뜯기고 그랬는데.
오, 삥 뜯긴 거.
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논다. 그 부평으로 무조건 갔거든요.
여기 부평 대표님이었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그 구월동을 몰랐어요. 있는지 구월동이라는 세상을 아예 몰랐어. 저는 부평에만 갔단 말이에요. 그때 한창 똥머리가 유행이어서 똥머리 아이라인 이만큼 그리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컴싸로?
<laughs> 딱 그렇게 한 선배님 세 명이 야, 너 어디 가냐 이러고 너희 부평 가지 이래가지고 그 가방 안에 천 원짜리 이렇게 잔뜩 가지고 있다가 털털털 떨고 있었는데 결국 운 좋게 안 뺏겼습니다.
<laughs>
삥 안 뜯기려면, 삥 조금 뜯기려면은 그 돈을 나눠서 넣어놔요. 저 이거밖에 없어요 하면서 여기 있는 것만 주고 해.
지갑 두 지갑 두, 지갑 두 개 챙겨야 돼. 지갑 두 개 챙겨야 돼.
맞아요.
저는 오히려 계양에서 삥을 뜯길 뻔한 적이 있어요.
어.
어, 저 계양 무서운 동네예요, 진짜. 제가 그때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무슨 학교에서 뭐 어떤 활동을 하고 좀 일찍 끝났어요. 외부 활동이 있어서 일찍 끝나고 해서 친구들끼리랑 피씨방에 갔다 왔는데 끝나고 저는 화장실에 갔다 온 사이에 친구들이 이미 막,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중학교 형들이 막 이렇게 막 돈 보면서 막 이게 야, 너 일로 와봐 해가지고 저요? <laughs> 근데 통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돈이 있네요. 근데 저 못 알아들어가지고 에? 뭐라고요? <laughs> 돈 있냐고 해서 작작 제보니 아, 없는데요? 해가지고 넌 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다행히 안 뜯겼는데 약간 바보인 척을 해서 살아남았는데 그래서 그 친구, 그쵸.
아, 꿀팁.
그래서 그 친구들은 그 뒤로는 계양을 절대 안 갔어요. 그 무서운 동네여가지고 이 담배 연기 해치고 나가서 그런 계양을 안 갔었습니다.
아, 저도 계양에서 삥 뜯긴 적이 있지만 <laughs> 뜯긴 적이 있는데 다들 동네마다 그런 게 있지 않나요?
아예 저는 없었어요.
네, 저는 있었어요.
그쵸? 봐봐요.
근데 그 이제 그 일진과 그, 그 저기들의 로비가 약간씩 있었어요. 수금해오면 너는 봐줄게. 이런 거.
와, 그 정도로 체계적이라고요?
아.
야, 꿈나무들이 득실득실하네요.
아니 아니. <laughs> 꼭 놀이터 정자에 있어요. 그런 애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 꼭 정자에 있어야 돼.
그것도 지붕 없는 정자 있어요.
지붕 없는 정자에. 그래서 아, 너 일로 와봐 그래가지고 막 뭐 너 돈 얼마 있어 뭐 이런 거 하는데 그때 그 무리에 제 유치원 때 친구가 있는 거야. 야, 얘 내 친구야. 얘 보내줘.
오.
어깨 이만큼 올라가가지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갔죠.
미추홀구에서 살아남으려면 백이 필요하다.
백이 필요합니다. 예.
여긴 바보인 척해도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예, 바보인 척하면 맞죠.
더 바보 되는 건가요?
에? 마지막으로 서구에서는 얼마 전에 등산을 갔었어요. 저희 집 앞에 천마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 올라가 보면 아시아드 경기장이 있고 청라가 이렇게 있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한 유치원 때까지만 해도 거기가 다 바다였어요. 아시아도 <laughs> 없었고 갯벌이었어요. 갯벌. 청라. 안 믿기시죠? 진짜 이렇게 바다가 있어가지고 올라가면은 높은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앞을 보면은 서구고 뒤를 보면 부평이었는데 그때는 부평이 더 높은 건물도 많고 좀 도시였다면 지금은 오히려 서구 쪽이 더 도시고 약간 부평 그쪽이 좀 구도심이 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좀 신기하다, 많이 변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옛날에 서구는 저 서구 살아요 하면은 어디요? <laughs> 거기 어디예요? 뭐 이랬었던 곳인데 지금은 저 서구 살아요 하면 아, 그 청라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서구가 좀 유명해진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인구도 일 등이잖아요, 지금.
맞아요. 육십만을 넘겼죠.
확실히 인천 하면 이제 바다 쪽이다 보니까 이제 원래는 바다였지만 이제 매립을 해서 대도시가 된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추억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공유할 수 있는 추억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근하고 예쁘고 약간 여기서 썸남이랑 술을 마시면 사랑이 싹 틀 것 같은 그런 느낌. 여기서 사랑이 못 이루어져? 그러면 그건 인연이 아닌 거야. <laughs> 진짜. 거기서는 안 이루어질 수 없어. 진짜 이, 이 어두운데 조명이 그냥 얘가 은은하게 펴져 있고 술 몇 잔 들어갔어.
어, 이거 뭐 조심해야겠네.
그러면
썸남이랑 가셨어요? 썸남이랑 가셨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